자, 안녕하세요. 대구맘부동산 서주장입니다. 자, 오늘은 금호워터폴리스의 상업시설 용지 중 최저가 급매 백칠십일 평의 근린생활시설 부지입니다. 바로 대단지 바로 앞에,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에 부지라서 희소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금호워터폴리스 입구죠. 어, 이 개발 부지는 금호강을 북쪽으로 끼고 형성된 수변 공간 덕분에 천혜의 개발 조건을 갖춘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뛰어난 광역교통 접근성과 금호강 수변 공간을 연계한 개발 계획을 통해 산업, 물류, 상업, 주거가 어울리는 첨단 복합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 규모가 아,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무려 삼십오만 평의 이 부지에 어, 주택만 봤을 때 공동주택이 이천칠백 가구, 어, 그리고 아파트 대단지가 형성되는 게 로제비엠, 제일풍경채, 대방엘리움, 대방디에트르 등 총 세대가 거의 사천 세대가 됩니다. 어, 그리고 단독주택이 삼십구 가구 정도의 규모이고 상업용지와 지원시설 용지 등 배후용지를 합하면 수용인구는 일만 오백 명 이상의 규모, 삼십오만 평 이상의 총사업비 일조 이천억 이상 규모의 조성되는 산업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작은 아일랜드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호워터폴리스는 단순 산업단지가 아니라 산업단지랑 상업지, 그리고 주거지, 물류생활시설까지 복합된 구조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상업시설용지, 복합용지, 주상복합용지, 근린생활시설용지, 주거시설용지 등이 포함됩니다. 이 때문에 근린생활시설용지 부지는 주변 산업단지 근로자, 상주인구, 주거 입주자 모두를 고객층으로 삼을 수 있는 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파트가 지금 벌써 펜스에 땅을 파고 있습니다. 아, 차로 달려도 아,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사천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가 계획을 예정이 되어 있죠. 이 부지만 해도 한참을 가야지 <laughs> 걸어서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십시오. 규모가 진짜 깜짝 깜놀입니다. 깜놀. 그리고 교통으로 보자면 경부고속도로 및 도시철도 사 호선이 예정이 되어 있죠. 동구 이시아폴리스와 신천동로, 에스코 등과 연결성이 확보가 빠르게 개선이 됩니다. 즉 근린상업시설과 근린생활시설 지역은 주민, 근로자, 유동인구를 모두 흡수하는 잠재력이 있는 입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도로와 기반시설은 어느 정도, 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아파트 부지와, 어, 공장 부지, 뭐 상업시설 부지, 건물을 지어 올리면 멋진, 어, 삼십오만 평의 멋진 단 아일랜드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급매물은 근린생활시설 부지입니다. 업종 전략 포인트도, 어, 많죠. 식당, 중식, 한식, 테마, 레스토랑, 산업단지 근로자와 주민 식사의 수요를 타겟으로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라서 카페, 베이커리, 아니면 생활서비스, 편의점과 약국, 세탁, 병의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화체험시설과 소규모 쇼핑, 이런 부분들에서 가능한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급매는, 어, 백칠십일 평입니다. 분양 당시 평당 칠백오십만 원 선이었죠. 지금까지 이자 내고, 어, 계속 가지고 있었고, 어, 이런 부분에서 다 합치면 원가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백칠십일 평에 평당 천만 원, 어, 매매 금액은 십칠억 천만 원 되겠습니다. 대단지의 아파트 앞에 위치한, 어, 코너 옆자리의 부지, 희소성이 높은 가치와 높은 입지 조건을 갖춘 부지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부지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강추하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여기가 근린생활시설 부지입니다. 지금 코너 자리에서 바로 옆에, 옆에 땅 부지입니다. 차로 타서 보니까 굉장히 커 보입니다. 드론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았는데, 아, 정말 땅이 걸어서는 정말 커 보이는 부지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 근린생활시설 부지에, 어, 용적률 육십 퍼센트, 그리고 건축 면적에, 어, 약 칠 층까지 지을 수 있는 부지입니다. 최소 면적이 백일 평이 돼야 되고, 현재 급매는 백칠십일 평, 충분히 육십 퍼센트와 건축 면적의 연면적을 칠 층까지 지을 수 있는 부지입니다. 자, 한번 바로 앞부지로 한번 가보시죠. 저 펜스 저 지으려고 펜스가 치나 있죠. 요 바로 아파트 대단지가 형성되고, 요 부지가 근린생활부지입니다. 쫙 있죠. 지금 코너 자리에 바로 옆에 부지입니다. 정말 상당히 크네요. 저 팻말 있죠, 팻말. 팻말에 있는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준주거지역 바로 지금 사각 쳐져 있죠. 이 부지입니다. 이 부지. 이 부지가 최저가로 지금 급매로 나왔습니다. 제가 아시는 대표님 땅이라서 급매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땅이 관심 있으시면 대구맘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린생활용지의 특성상 장기로 소유하신다면 높은 가치가 생기는 토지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